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어떤 형사 문제가 되었을 때 형사의견서, 진술서, 그리고 반성문, 탄원서 이런 어, 형사 문제하고 또 행정심판하고 결부되었을 때 뭐 영업정지라든지 아니면 음주운전에서 어, 이것이 면허가 취소되면 거기에 따라서 면허를 구제하는 행정심판이라든지 행정심판에서 안되면 행정소송이라는 게 있고요. 우리가 이제 공인중개업이든 어떤 가게를 하든 술집을 하든 영업정지가 되면 그 영업정지에 대해서 이의신청하고 행정심판, 행정소송, 그리고 각 단계마다의 어, 집행정지 신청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 갖고 별개로 음주운전했을 때 형사가 돼요. 옛날에는 초심 같은 데는 처분 같은 경우에는 벌금형도 많이 났어요. 벌금도 천차만별이라 가지고 이천만 원부터 많아요, 차이가. 이것이 어, 벌금 문제도 있지만 어, 실형이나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어요. 예, 커요. 어, 이렇기 때문에 운전, 음주운전하면 나도 다치지만 상대방을 어, 목숨을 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하셔서는 안 됩니다. 어, 그렇지만 피치 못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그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사건 중에 어, 엘리베이터를 어, 수리를 하는 어, 기사인데 그날이 비번인데 그 근처에서 친구들하고 오랜만에 술을 먹고 있었는데 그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갇혀 있어가지고 부득이하게 그 사람을 불렀고 좀 근처라서 어, 하게 했는데 술을 먹어가서 완강히 부인을 했는데도 가라고 해가지고 가고 그 엘리베이터 한 시간 동안 갇혀 있는 사람은 구조했지만 자기는 억울하게 면허 취소되고 형사처벌받게 될 경우라든지 또 여러 가지 많은 사유들이 있어요. 제가 또 서울대 화학계통에 이공계통에 그 나오신 분인데 어, 이, 이분도 이제 운전을 해야만 하는 업종이었는데 그 회사에서 어, 그 구내 안에 있는 도로에서 이거를 어, 음주를 약간 했는데 부득이하게 그 구제된 건데 한다고 다 구제되는 게 아니고요. 어, 정말 그 행정심판 단계에서는 꼭 법을 갖고 싸우는 건 아니에요. 법도 드리지만 그 좀 선처를 바라. 왜냐하면 행정심판 그 상대 그 처분한 그쪽에 공무원이 답변서도 보내고 골랑요. 그거를 우리가 신청서 만약에 음주구제 행정심판위원회가 중앙 저기 세종시에 있거든요. 거기 중앙행정심의에 내면 걔들이 그 상대 그 만약에 음주구제든 그 영업정지든 그 한 그 상대방한테 보내요. 그러면 그 공무원들이 답변서하기 때문에 그 해당 분야의 법조문이나 이런 거는 공무원들이 더 잘하세요. 그래서 그 법조문 갖고 싸우면 해줄 것도 안 해줘요. 그래서 좀 선처를 구하는 거, 몸 아픈 거, 가정적으로 어려운 거, 부양가족, 내가 그동안 열심히 살았고 봉사하고 이런 것들을 어, 구구절절하게 어, 하는 게 좋고요. 또 이것보다는 어, 형사가 문제가 돼가지고 이게 빨리 진행이 돼요. 어, 그 검, 검찰에서 거의 뭐 약식 기소하면 벌금이 나오고, 보통 이제 공판 절차 회부하면 검, 그 경찰에 조사받는데 검사에서 또 조사받다 생각하는데 거의 건너뛰고 바로 돼요. 거의 옛날에는 검경수사권 조정돼가지고 어, 조정되기 이전에는 어, 경찰이 대충 수사해도 검사가 다시 수사하고 했잖아요. 근데 중대범죄가 아닌 이상 어, 경찰이 수사의 종결권을 가져요. 그러면 내가 이제 검사에서는 빨리 그냥 경찰이 수사했는 거를 거의 믿고 바로 공판을 제기하든 약식 기소를 하는데 구공판을 때리는데, 보통 정식 재판으로 많이 가요. 정식 재판 가면 그 공소장도 그 법원에서 피고인한테 보내주고 그 법원 형사 의견서 쓰라고 나와요. 칸 메꾸는 거. 칸 메꾸는 거 그것도 대충 손으로 쓰면 안 되고요. 그것보다는 법무사나 변호사가 잘 의견서 진술서 형식으로 어, 이것을 다투면 다투는 거에 대해서 쭉 쓰고, 그 선처를 바라면 선처에 대해서 잘 써야 돼요. 거기 칸 메꾸는 거는 거의 그냥 파악 표면적으로 하려고 동그라미 치고 갈로에 이런 정도 걸랑요. 가족 누구 되고 이름 되고 이런데 그, 그, 그것보다는 법리적으로 그 판례, 조문, 그리고 이 사건의 경과, 그 모든 범죄는 죄형법정주의에 따라고 형사는 죄, 죄하고 형, 형벌이 형법이든 특별법이든 법률의 규정이 있어야지 그거 갖고 처벌하거든요. 옛날에 원님재판이나 중세시대하고는 다르죠. 마음대로 막 어, 처벌하는데 지금은 현대에 와서는 죄형법정주의가 중요한데, 그 이것을 어, 이 모든 범죄는 Deutsche Sprache로 독일어로 Tatbestand라고 하는데, 이것은 그 구성요건 해당성이라고 해요. 제가 외국어를 한 일곱, 칠 개국어를 하는데 제가 박사학위도 형법 형사소송법으로 받았어요. 석사는 고대에서 민법 민사소송법 강제집행, 민사집행법, 신탁법 이런 걸 했지만 박사는 서울시립대에서 형법, 형사소송법을 했어요. 두 학교 다 박사학위 받기 엄청 어려운 학교예요. 그 했, 했는데 그 구성요건을 공격하는, 고소하는 입장에서는 그 구성요건에 맞게끔 어, 사안을 포섭하는 거고, 반대로 내가 의견서나 진술서 제기하는 피고인이라면 그 구성요건을 깨주고 탄핵해주는 거예요. 나하고는 아니고 나는 이를 예를 들어 형법 삼백사십칠 조에 사기죄가 있는데 기망이 있고 착오를 일으켜가지고 그 결과가 발생하고 손해가 발생했고 이 인과관계가 있는 이런 게 중요한데, 이 기망도 적극적이면 묵시적이면 소극적이면 많이 나눠져요. 근데 만약에 대여금 사기라고 하면 고소하는 입장에서는 이 빌려줄 때 이 상대방 피고소인이 변제 자력이 없고 변제 의사가 없는 것을 주장하면 돼요. 변제 의사 없는 걸 못 보잖아요. 어떻게 추단하는가 하면 변제 능력이 없다는 것. 아, 얘는 그 당시 빌려갈 때 이미 돌려막기 갖고 있었고 여러 정황상 없다는 거, 아니면 뭐 소송당하고 다른 사람한테 채무 불이행증 왔었다는 거, 이런 거를 어, 해주는 거거든요. 반대로 내가 고소를 당한 입장이라면, 아, 나 빌릴 때 능력이 있었다. 이, 능력 있는데 안 주는 거는 사기가 아니에요. 그거는 민사로 해결할 일이걸랑요. 그리고 내가 어, 음주나 다른 범죄를 걸리면 경찰 조사받기 전에 빨리 어, 저 같은 전문적으로 하는 법무사 사무실이든 변호사든 찾아가야 돼요. 이거를 예, 예를 들어 음주라고 하면 어, 잘 기억이 안 나걸랑요. 그러면서 경찰대학교에서는 이렇게 진술했다가 어, 검찰이나 법원 가서 딴 진술하면 이 진술의 일관성이 없어가지고 안 믿어주세요. 거짓말 하라는 건 아니고 그 거짓말도 일관적으로 하면 믿어주걸랑요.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미리 자기도 준비하면서 법무사 사무실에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걸 사안을 육하원칙에 따라서 어떻게 해가지고 이라고 스토리텔링도 만들고 사실관계를 딱 해가지고 어떻게 경찰이 진술했을 때 내가 물었을 때 어떻게 답하고 이런 걸 딱 정리를 해가야 돼요. 그것도 내고, 또 만약에 공소장 나왔을 때 그때에 따라서 또 옛날에 준비한 게 있기 때문에 일관적으로 진술을 준비하고, 반성문 탄원서도 반성문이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보면 아니 뭐 잘못했어요 뭐 이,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탄원서도 어, 수백 통, 수천 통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솔하게, 만약에 어, 친구 입장에서 아 얘는 법 없이 살 사람이고 신호도 잘 지키고 이렇게 아무 도움도 안 돼요. 이 사건과 관련된 사람이 쓰는 게 제일 좋고요. 근데 그 사람 모르잖아요. 어느 정도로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 도움을 많이 드리고요. 이 세 개가 어, 삼일체가 돼서 일관적으로 써야지 음, 좋은 결과가 이, 있어요. 그 물론 뭐 백 퍼센트 해결한다 이러면 사기꾼이고요. 그, 그런 데 변호사 찾아가면 안 되고요. 최선을 다해가지고 적은 비용으로 최고의 효과를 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 뭐든지 민사든 형사든 최선을 다해가지고 안 되면 한이 안 맞는데 최선을 다 안 해보고 포기하면 나중에 하-, 화병으로 많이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건강하십시오.